네, 안녕하세요. 세종시 아파트 인테리어 전문 총각빌리기입니다. 오늘은 가락마을 10단지 인테리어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일반적인 아파트 거실 형태입니다. 이제 요거를 철거를 하고 실링팬을 달고 간접등을 시공을 할 건데요. 자, 철거를 기존에 있던 몰딩까지 전부 이렇게 철거를 하고, 네, 전등도 철거를 하게 되겠죠. 실링팬은 여기 달리고, 그리고 전등이 없어지고 나면은 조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4인치로 해서 간접등을 넣을 거고요. 자, 어떻게 한번 완성된 걸 볼까요? 자, 이렇게 가운데에 실링팬을 달고 조명을 넣어주고, 그리고 테두리에 간접등을 넣고, 쪽 아트월 쪽에도 간접등을 넣고, 소파월 간접등 넣고, 여기 커튼박스에 간접등을 넣어주면은 거실 실링팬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은 냉장고장을 한번 볼까요? 기존의 냉장고장인데, 여기 냉장고 한 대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냉장고장을 리폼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완성된 거고요. 자, 냉장고장을 기존에 있던 거를 전부 철거를 하고 이제 새로 제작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김치 냉장고하고 일반 냉장고가 들어가게끔 하고 남는 공간은 수납 공간을 만들었고요. 요 밑에 이렇게 떠 있는 부분은 로봇 청소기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공간 활용을 하죠. 여기 이제 전기 콘센트까지 만들어서 로봇 청소기가 들어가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듭니다.
완성된 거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 실링팬하고 주방 냉장고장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기로 하고요. 이제 가락마을 10단지 인테리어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